밥을 맛있게 먹고 오늘은 막방 기념으로 깐휜 왔습니다. 박수. <laughs> 아, 자꾸 이렇게 넘겨줘야지 이게 자연스러운 느낌이 되거든요. 마지막까지 이렇게 화려한 패턴으로 의상을 입어봤는데요. 저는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제 리허설하러 가볼게요. <laughs> 네, 엔딩. 정리가 다 됐군. 네, 한번 봐보고. 나나나나. <laughs> 이 의상으로 말할 것 같으면
우리 혜진아, 춤 딱 추고 그냥 앞에 딱 서 있자.
조용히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별이로 바로 넘어갈게.
조용히 해주세요, 강동맨. 아주 그냥 놀림감이야.
아주 그냥. 다음 거 시작.
찐찐찐찐 찐이야.
오, 신세대인데?
완전 찐이야.
난 아주 그냥 들어갔는데 얘는 찐이야로 오네.
<laughs> 요즘은 찐이야지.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요즘 노래.
먹은데야 say something. <laughs> 분위기가 겁나 싸해.
<laughs> 싸해.
<laughs> 요샌 이런 게 유행인걸.
<laughs> 그 모습이 찰랑대는 한 잔 술이단가. 오오오 그대 나를 취하게 하는 사람이었고 가까이에서 나눔을
사람이었고 차차차차 내버렸어. I don't know.
You look so good.
I don't understand.
No.
No. <laughs> 몇 번을 흔들어.
No.
No.
<laughs> 와, 단어로만 해.
That's cool.
Yes, yes. You look so good. Yeah.
She's amazing.
Oh my gosh.
Oh, <laughs> my ears, ears.
<laughs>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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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때 슬리퍼 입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때?
신기하다. 이 여드름 짤 때 좋겠다.
That's cool. 어?
여드름 짤 때 좋겠다.
그런 쪽으로밖에 머리가 안 돌아가나 봐?
여기 등 긁을 때랑.
아유 정말. 긁을 때 좀 최고긴 해.
그치? 갈래? 갈래 sister?
Hey girl.
갈래 sister? Hey, where are you from?
I'm from.
어?
Oh my god.
You're crazy, yes. You
You pretty.
아, You so cute.
You look so good.
놀리는 거 아니야? 잠시 카메라 좀 가리겠습니다.
이거 영어로 얘기해야 돼. 아, 뭐뭐 원래 서울 사람들 뭐뭐 했어? 이렇게 물어보잖아. 뭐뭐 했니? 이렇게 물어봐.
아니? 밥 먹었니?
아.
치킨 시켰니? 밥 먹었냐 이렇게 안 하지. 밥.
<laughs> 점점 줄어들어.
야, 너 과장하지 마.
나중에.
거의 삼겹살? JMT.
아,
뭐라?
요즘 JMT 안 쓰더라.
맞아. 좀 지났다. 철 지났어.
오케이.
아, <laughs>
이런 건 받아들여.
아, 그냥 맛있다 이런데.
뭐야?
맛있다 이런데.
그것도 아니다.
맞아.
진짜.
아, 진짜 언니 웃긴다.
<laughs> 진짜 요즘 애들은 줄임말을 많이 안 한대. 그러니까 나이가 좀 있는 사람들이 <laughs>
아, 왜 그렇게 말했어?
줄임말을 한대.
하긴 약간 뭔 말인지 알겠다.
갑자기 갑분싸 갑분싸 막 이러고.
옛날에 옛날 사람들이 막 짱! 막 이랬던 것처럼.
캐짱.
아, 용서 언니는 존맛이라 할 것 같아.
아니, 용선이 더 심한 걸 수도 있어.
<laughs> 언니는 막 음식이 맛있어. 그럼 뭐라 해?
맛있다.
와, 이거 뭐라 해?
존맛탱. 뭐야? <laughs> 뭐야?
아니, 우리가 다 웃으니까 자기 웃으니까.
요즘 애들이 맛있다 그러면은 이제 막 보통 다
JMT.
제일 진한 거, 제일 진한 거.
요즘 애들은 그냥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그래, 내가 말했잖아. 처음에 맛있다.
바로 태세전환이야.
존맛탱.
JMT. 나는 요즘 가사
나도 그래. 나 미치겠어.
요즘이야? 아니면 오래됐어?
더. 요즘
아, 더
근데 나도 요즘 가사를 잘 못 외워.
나도 가사 못 외우겠어.
왜 그러지?
미치겠어.
뭔가 외우는 방법을 까먹은 느낌이야.
나도 그런 거 같아. <laughs> 언니, 우리 아기자기로 가야 돼.
근데 이미 우린 끝났어. 아기자기 해줄 수가 없어.
지면도 해보자.
그치 그치.
다들 과일 뭐 좋아해?
나? 갑자기 막 나 둘이야 나.
휘니 가, 휘나, 휘나 가.
어딜?
하고 있는데.
어딜 언니 같이 가야지.
아직 안 했어. 아, 안 통하네. 아.
안 통해. 오, 벨트가 언니 얼굴만 한디.
이거 봐.
와우. 뱀 좀 휘감았다.
뭐라고?
뱀 좀 휘감았다. 어. 사실 잠이 안 깼어.
서운해.
대신에 오늘 아예 안 시킬게.
안 할 거야. 너가 시켜줘. 나 이제.
오케이,
아니 지금 이거 샤샤 이것도 해줘야죠.
공샤.
일로 다가오면서 해.
이걸 말하면 안 돼.
야, 저 언니 저 진짜 봐봐. 하는데
너무 웃기게
나 몰래.
아, 나는 이게 왜 이렇게 웃기지?
여기다 정휘인 이름 쓰고 다닌 것 같다. 정휘인.
아, 또 혀도 내밀었어.
야,
아, 언니 좀 저리 가라 해요. 이것도 왜 이렇게 이렇게 펴놨어? 네. 팬분들이 선물해준 제 양말이에요.
뭘 봐? 얘랑 똑같이 표정해봐. 잘했어. 팬분들이 선물해준
딱지치기.
뭐.
<laughs> 이렇게 돼 있던데.
마이크만 뺄게요. 네네네. 미나.
아무 노래 날 따쳐.
갑자기.
내 노래 쳐줘, 내 노래.
얘네 이거밖에 안 해.
어디
만약에
뭘?
내 춤. 아, 그거 아니야. 손바닥을 딱 보여. 약간 굽혀.
아.
<laughs> 굽혀? 가슴, 골반이 같은 방향으로.
발달한 아이들의 대화를 듣고 있어. 이게
이 말이 되게 찰랑거려.
1, 2, 3, 4 이렇게.
알았어? 할게. 한다.
응.
Fish.
아, 왜 저래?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Like fish.
나 이거 빼자.
아, 싫어.
걸렸어.
아, 알아서 빼봐.
귀걸이.
아니, 아니, 도와주면 안 돼.
빼자!
야, 이렇게 하면 떨어지는 거.
안 된다.
아니, 이렇게 말고 like fish.
피시.
빨리, 더 빨리 해봐.
아니야.
피시.
오, 잘하네. 봐봐.
이거는 닭이고 닭.
다시 해봐.
쓰라.
지금 이상해.
너무 웃겨. 아, 나 진짜 울 뻔했어.
아니, 약간 짝다리 할 때부터 웃겼어.
내 스승님이 있어. 혜준이 아버님. 혜준이 아버님. 거의
이렇게
걸그룹이죠.
맞아, 우리 아빠 진짜 조심해.
진짜 이름. 진짜 거짓말 과장 아니지?
짝다리에 거의 신게. 안혜진 일어나?
아, 왜요?
안혜진 일어나야지.
아, 눈물 나.
아까 얘기했잖아요. 큰일 났다. 이렇게 웃고 나면 이제 웃음 안 나온다.
누워있어, 누워있어.
난 간다.
누워있어, 낙타야. 어디가?
혼자 놀아라.
짜증나, 쟤. 혼자 남겨줬어.
잘자 오늘 깨지 말고 부디 잘자. 못된 꿈이 오지 않길 내가 바라볼게 늘 그대로. 잘자.